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때문에 더 늘어졌어.
네.
자, 이제 셋이 고급 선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겠죠.
조선을 선택한 모습.
마지막은 아니에요, 아직은.
그쵸. 마지막일 수도 있는 경기에서 조선을 선택했어요.
네.
그리고 일본 건전맨 선수 9시. 과연 이제 조선은 선훈련소인데 일본이 어떤 빌드를 선택할지. 지금까지는
운영?
운영 아니면은 이마료 그런 빌드 선택했는데
훈련소 같은데요? 3분도 걸 수도 있어요.
훈련소, 일단 훈련소 올렸습니다. 과연,
계속 찍히는 거 보니까 그냥 훈련소 먼저 짓고 상대가 무슨
아, 이거 본영 같네요, 위치가.
것 같네요.
건전맨 선수는 다시 운영 선택했고
네.
조선도 운영. 1훈련소 2본영.
안전하게 하겠다.
그쵸.
되겠네요.
다시 한번 이 맵에서 <laughs> 사투를 벌여보자 이런 것 같은데. 마료 농부 찍어주고 있고, 건설 수레가 추가로 안 되는 거 보니까 뭐 딱히 여기서 멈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농부를 많이 뽑은 다음에, 그쵸.
조선도 농부만 장창 찍고 있고요.
이제 그 다음 건물이 지어질 때가 되는데, 훈련소를 지어야겠죠.
그쵸, 일단 훈련소 늘리겠죠. 조선은 일단
무리하게 방앗간을 지으면은, 네, 그냥 마리오에서 나오는 사무라이랑 상병안에 찍힙니다.
그쵸. 농부, 농부, 훈련소.
네.
지금 패자조 결승 아니고요. 패자조 준결승이에요. 패자조 위에서 빠라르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마 한 1시간째 기다리고 계신 건 알고 있는데, 아, 2시간이구나.
기다린다는 게 아니라 그냥 시청자 입장에서 보고 있는 거죠.
네.
기다린다고 표현하면 그렇고.
기본적으로 파수를 모집했기 때문에 파수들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하는 걸요?
예, 그냥 가만히 앉아서 방송 보는 걸 제일 좋아해요.
아, 그러면은 이거는 새벽까지 시간 끌어도 될 것 같은데요? 두 분 다 대놓고 장기전을 간다면은?
그럼 이제 선수들과 의견을 맞춰보고. 아, 그래도 사무라이 한기가 일꾼 살짝 괴롭혀주다가 빠지는 모습.
오, 이런 거 좋죠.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좋겠다. 전 알바 가는데 최저임금 받고.
알바 가도 파수들은 알바 시간 제하면 아무것도 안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가요? 아주 저 같네요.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성실한 사람들은 알바 끝나고 막 자기 관리 같은 거 하는데, 파수들은 알바 끝나면 이제 다음 파 봐야죠.
네, 죄송합니다.
안 그러면 이제 파수가 아닙니다. 아, 밤에 다시 한번 찔러보기. 좋아요.
야, 이거는 타이밍 좋은데요? 자, 이러면서 뭐 일꾼을 못 찌르더라도 상대 병력이랑 체제 다 확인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살아남으면 더 좋겠죠. 한 번 더 올 수 있으니까.
네. 그쵸?
꾸준히 사무라이로 정찰하는 모습 좋아요, 밤에. 그러면서 자신은 시장 올리고 할 거 하고 있고, 이제 건설철에 쭉쭉 나오고 있죠. 병기 창고 고니시 준비하고,
네, 아까처럼 1마리오에다가 그 1경기처럼, 아, 2경기처럼 사원을 짓네요.
조선은 훈련도감 추가,
네.
그리고 사원 고니시 등용 눌러주고.
테크는 두 분 다 비슷한데요?
그렇죠. 지금 서로 이제 건물을 쭉쭉 늘릴 타이밍이거든요. 조선은 지금 근데 건물을 쭉쭉 늘리기엔 나무가 살짝 부족하고,
네.
일본은 지금 나무가 풍족한 상황. 훈련소서 늘려주고, 이순신과 허준은 안 눌러줬어요.
허준. 이따가 농무 다 뽑고 올라오겠죠?
그쵸. 허준 찍어줬네요.
지금 근데 생산 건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쵸. 아, 지금 사무라이 막혀서 건설수를 하나 접었죠.
네. 지금 조선 같은 경우에는 생산 건물을 좀 많이 건설해야 됩니다.
사원.
지금 너무 부족해요, 이 정도면.
그쵸. 일본은 지금
몇 개요, 이거? 6개?
6사원.
오히려 일본이 더 많은데요? 오히려?
완전 닌자 위주의 병력 구성을 하겠다. 상대방이 계속 창병과 궁수만 조합을 고집하니까 닌자로.
아예 크게 노려보겠다.
선택을 하네요. 그쵸. 한 타이밍에.
그러면 지금 고금 선수도 어떻게 대응은 해야겠죠?
근데 지금 정찰이, 지금 정찰하고 있네요. 사원이 굉장히 많다. 어떤 선택할지.
네.
그쵸. 조선이 사실 훈련소 유닛을 고집하는 거는 저거밖에 없어서입니다.
네, 그쵸. 조선이 인기가 없는 이유죠. 처음에는 애국심 때문에 우왕 조선 너무 좋다 했는데 이제 조선의 이제 현실을 알게 되면은 다시 보고 싶지도 않아요. 근데 제가 왜 조선한지 모르겠네요.
원래 약한 종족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 같은 경우도 인퍼노만 하는 사람들이 있고, 뭔가 답이 없는 종족을 굳이 하면서, 이 게임 밸런스 욕하면서.
네. 아, 저도 그랬었는데 그 옛날에 휴먼이 약세였을 때 업했을 때요.
그쵸.
아, 나도 휴먼의 자존심이 되고 싶다 해서 휴먼 했는데 네. 근데 지금은 휴먼이 좋잖아요. 근데 그래도.
그쵸.
네.
근데 지금, 조선은 이미 <laughs> 큰 그림 가져가고 있어요. 6시에 막루 라인 형성하면서, 근데 일본은 12시로 자연스럽게 반반 가져가는 그림이에요, 지금.
네.
지금 휴뻔뻔이라고 지금 신나게.
제가 언데드를 싫어해가지고요. 승률이 20%예요. 언데드 지금 승률이. 뭐 일단 그렇고.
어쨌든
네.
본영. 일본 지금 굉장히 고급 건전맨 선수 자원을 진짜 굉장히 빠듯하게 쓰는데요. 거의 유닛 한 기 정도 생산할 정도로 자원을 안 남겨요.
이거는 거의 네. 그쵸. 일단 허준 한테 쓰고
그러면서 풍백술로 짤짤이 치고,
장수한테 한 번 더 쓰면은 오, 지금 가도 돼요. 이거 진짜 무서운데요?
지금 이순신 둘 다 풍백술 발렸기 때문에 오라 쓰는데 지금,
지금이 기회입니다. 일단 먼저 끊어주면서
이러면 들어가는 판단을 할 수 있죠. 근데 조선이 막루가 많아요.
아, 좀 무리네요.
본진에 막루가 많아서 이것을 유닛 팀으로 지금 당장 뚫기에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네.
게다가 6시 멀티도 조선이 가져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본진을 이제 압박을 하면서 6시 멀티를 견제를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은데 망루가 좀 깔려있네요.
근데 지금 막루가 많아서 유닛만으로 지금 저 멀티를 견제하기 좀 힘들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빼야죠.
그러면서 일본도 천천히 망루 하나 지어주고 12시 멀티 가져가는 모습. 이러면 반반 싸움 나오겠죠? 그러면서 풍백술을 꾸준히 발라주고, 조선은 영웅이 아예 멀리 빠졌네요. 풍백술 때문에. 일부 유닛만 남아있고. 이러면
어? 조선이 빠져있을 때?
가는 판단 하나요?
아, 일단 빼야죠.
아, 근데 낮이라서 지금 상대방 병력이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그래도 뭐 닌자는 맞는데 없으니까.
잠깐 들어가는 척 하다가 빠지는 모습.
네. 자, 짤짤이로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비 차이 자체도 없는데 망루를 끼고 싸운다는 거는 일본 입장에서 좀 부담이 큽니다.
네, 부담이 커요.
이거 강수를 두는데요?
근데
망루 무시하고 아래쪽 유닛과 싸우겠다?
이순신 잡히고?
이거 지금 이순신 피!
어?
아, 죽었어요?
잡혔어요. 그럼 이거는 허준
이거는 이대로 밀리겠는데요? 지금 유닛을 따로 빼둔 게,
게임 터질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일본 유닛 굉장히 많이 남았고, 게다가 조선은 지금 창병과 궁수 유닛의
야, 이거 쪽이죠.
1tier 유닛 조합이라.
이거 화차가 있으면 모를까. 화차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게다가. 아니, 화차가 있어도 이 정도면 막 힘들어요.
아, 근데 지금 위에 창병 조선 많고, 근데 무녀가 지금 많아서 유닛 피 계속 회복시켜주는데,
네, 근데 네. 맞긴 맞겠는데 충원 병력이 있거든요?
아, 지금 풍백술이, 아, 조선, 아, 근데 일본 지금 충원 병력이 6시로 왔어요.
자, 그리고 역으로 6시 멀티를 그냥 찔러주는 것도 좋거든요.
아, 이렇게 통과해서 6시로 가겠다. 굉장히 좋은 판단이죠, 이거.
네. 자, 하지만 12시 쪽으로 이제 0시 가는 것도 조심해야 돼요, 무조건. 자,
그렇죠. 근데 지금 6시에 망루가 많아서 이거 닌자가 다 뺏을 수 있습니다.
네. 그쵸. 자, 일단 12시로 가는 거 막아야 돼요, 무조건.
뺏었죠? 하나, 두 개. 이러면은 상대 망루 라인은 자연스럽게 자기 수비 라인이 되거든요?
네. 해체해서 자기 돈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쵸. 근데 해체하는 것보다 아마 자신의 멀티 방어를 위해서 6시 멀티 뺐겠죠?
네.
아, 일부는 파괴하고 조선이 지금 막으러 왔는데 이미 망루를 뺏겨가지고 이거 다 수리하면은
와. 12시도 막으러 오죠?
방앗간 부시고. 아, 그러면서 조선 일부 유닛은 12시로.
근데 이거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지만 막는 유닛이, 수비 유닛이 이미 닌자가 너무 많아요 지금.
야.
일본 닌자가 너무 많고, 일본도 지금 이제 병력의 비율을 지금 닌자가 <laughs> 너무 많거든요?
기갑차를 이제 늘릴 때가 됐어요, 이제 보니까.
이렇게 많아도 됩니까? 이제 약간 기갑차, 와키자카 나왔으니까, 예, 기갑차에 좀 더 힘을 싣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안 와도 되긴 한데. 네. 지금 닌자가 힘을,
아, 지금 조선은 지금 12시 멀티가, 이게 지금 망루가 뺏기면서 이러면은 일본이 6시 수비 자연스럽게 편해지고 12시에 창병대 닌자 싸움.
네, 그러면서 12시도 먹고, 조선이 거의 이제 경기를 이제, 잡히는 분위기.
아, 지금 12시에 멀티 철거를 가는데,
하지만 이건 막거나 아예 본진으로 연어시 가도 되거든요?
그쵸. 일본은 지금 장사 접고 도망가고 건설수를 접었죠?
해야죠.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지금은. 최고의 판단이에요, 이거.
그쵸.
조선 입장.
이미 일본은 6시 멀티 가져가고 조선 다시 12시 멀티를 가져가야겠죠, 이제?
네.
이제 본진 자원 떨어져 가거든요?
가져가야죠.
사명대사 나오고 있고,
본진 자원, 이제 일본,
지금 망루가 많아서 조선은 자연스럽게 나무가 좀 부족합니다.
네.
그리고 닌자 대장간 사원을 좀 접고 대장간으로 바꿨네요.
네.
좋은 판단이에요.
해야죠.
그러면서 중앙 선멀티까지 일본. 이러면 조선은 12시 선멀티라, 12시 멀티라 좀 가져가야 되는데, 일꾼이,
봐줄 리가 없죠.
방앗간을 감자에 짓네요. 감자는 정말 최후의 최후의 수단인데, 이거 지금 일본이 조선 농부를 뽑고 있어요.
안전하게 감자부터 먹겠다. 끔찍하네요, 진짜.
이거 블러드 캐슬인가요?
여기서 대장군포를 뽑으면은 그건 진짜 블러드 캐슬이고, 야, 친일파네, 친일파.
조선 총독부 농부 신나게 찍어주고 있고, 와, 일본 농부보다 효율이 좋다며? 이러면서
네. 자, 가성비 좋은 일본의 유닛, 그리고 자원 효율이 좋은 조선농부.
신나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끔찍하네요, 진짜.
그쵸. 일 잘하는 조선 농부.
자, 이러면서 영러시.
아, 근데 타워가 수리가 안 돼 있는 건 좀 아쉽네요. 신경을 썼으면 지금 만피로 기다리고 있을 텐데, 꼬리 물기 지금.
네. 그쵸. 아, 이거는
꼬리 잡기 싸움하고 있어요, 지금. 6시로 깊게 들어갔다가는 쌈 싸먹힙니다.
그걸 알고 조선은 빠지고,
그러면서 3시? 잠깐만. 근데 이거 화차가 언제 이렇게 많이 쌓인 거죠?
그렇죠. 화차가 좀 본진에 쌓여있기 때문에 일본이 지금 당장 승부를 내기에는 좀 힘들어 보여요. 하지만 12시
그럼 12시를 막으러 가야죠.
멀티만 저지를 해도 조선은 자연스럽게 이제 말라 죽습니다.
네.
전 맵처럼 본진 자원이 풍부한 맵이 아니, 이번 맵처럼 본진 자원이 풍부한 맵이 아니라서 이제 금방 자원이 마르고 지금 5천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지금
아까는 10만의 자원이 쌓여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아쉬운 거는 본영 말고 방앗간을 지어야지 자원 채취율이 좀 높아지는데 본영만 짓고 이제 하는 거는 좀 아쉽네요.
그쵸. 선멀티는 일단 일본 시장이 있는데 6시 멀티는 아직 방앗간이나 시장이 없네요.
그쵸. 네, 실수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6시를 조선이 밀면은 일단 밀어내는 그림이죠. 지금 유닛 꼬리잡기 싸움에서 일본이 지금 화차에 밀리면서 조선이 먹는 그림이에요.
그쵸? 어떻게 6시 가져가고 이런 게임 몰라요, 아직은?
그렇죠. 6시 가져가면은 모르죠.
조선이 지는 그림인 줄 아는데.
조선 지금 유닛 조합은 갖춰졌거든요. 이제 일꾼만 와서 저기에 멀티만 캐면은,
자, 일단 그럼 지금 필요한 건 가미가제.
그렇죠. 지금 화차가 좀 쌓여있기 때문에 일본은 병력을, 근데 가미가제가 또 안 좋은 추억이 있거든요.
그쵸.
바람이 절대 안 도와줘요.
역풍. 아니면 깜짝 전략으로 수송기도 좋고요.
그쵸.
폭격기. 그것도 좋긴 한데.
지금 풍맥수를 달아주면서 기공심포 마나 소비해야죠. 지금 이순신 기회 있을 때.
설마 연구 안 했나요?
연구를 안 했나요? 안 쓰는 모습. 아까 삼형대사 번개는 확인했는데
아니면은 지금 타이밍을 보고 있나요? 근데 그래도
딱히 타이밍을 볼 필요 없어 보이는데 지금 기갑차 많은 게 아니라서
조선이 이겼어요?
지금 화차의 화력으로 밀어내긴 했는데, 이러면은 일본도 가미가제가 좀 확보되기 전까지는
네.
싸우기 애매한데, 지금 싸우는 모습? 풍맥수를 좀,
둘.
아, 기공심포!
빼야죠, 빼야죠.
빠져야죠.
아, 이거는 손실 너무 큰데요?
이게 기공심포가 있으면은 소수의 기갑차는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계속 잘리니까.
다수의 기갑차가 필요한데.
엄청나게 많은 기갑차가 산개를 해야 의미가 있는데, 그래도 12시에 멀티 저지는 좋았지만 조선이 6시에 멀티를 가져간다면은,
네.
그러면서 막루 라인 다시. 이 선수 지금 후반 집중력 좋아요. 지금 경기가 두 선수가 지금 경기 진행한 지 2시간 넘었거든요.
네, 지금 감 잡은 것 같아요.
지금 후반 집중력 좋습니다. 그러면서 감자 멀티 견제해보지만 이건 별로 의미 없습니다. 감자 조금 반 정도 캤네요, 감자를.
저,
강원도 멀티가 포개지면서
자,
일본은 12시로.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일본이 수송기를 이용해서 고니시 견제를 하면은 어떻게 자원줄을 마르게 할 수는 있거든요.
그쵸, 지금 조선이 지금 돈이 자원이 굉장히 빠듯해요. 720 남았어요.
네.
어떻게든 빨리 6시 멀티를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일꾼이 지금 너무 부족하죠. 6시에.
농부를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농부가 지금 이제 움직이고, 일본은 지금 상대적으로 풍족하거든요. 중앙 선멀티까지 있어가지고
네.
일본의 판단은 지금 6시 위주로 약간 병력을 보내는데, 12시 위주로. 이러면 6시는 이제 상대방 먹게 냅두고 본진을 치겠다는 선택인가요?
본진.
지금 밤이라서 상대방 병력 움직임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본진 찌르기에는 망루가 많고 화차가 있어가지고 약간은 좀 위험하고.
그쵸. 망루가 많은 걸 봤거든요.
네.
뭉치고 지금 밤이라서 섣불리 움직일 순 없겠습니다. 기갑차 꾸준히 나오고, 이제 최대 전비를 늘릴 수 있게 영웅을 좀, 장수를 좀 추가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네, 세이쇼나 아니면은 뭐 미치나리, 도쿠가와 아니면 하다못해 아사코도 좋거든요.
그쵸.
은신술?
아, 은신술.
관전자도 안 보이는.
관전자조차 못 보는 은신술.
네. 아, 글러거분이 그거 보고 계시네요. 공간 이동술로
아, 그 테러.
네, 때라는 거. 근데 왜 기가 좀 매부수죠?
아, 지금 기공심포 짤짤이로 막루를 약간 때려주는 모습. 밤이라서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이진 못하고 그냥 짤짤이만.
네.
근데 지금 일본이 상대적으로 풍족하기 때문에 후반 가면은 조선이 자원이 마를 것 같은데요.
그쵸. 12시 멀티 먹고 있고, 센터도 먹고 있고.
멀티가 지금 일본이 하나 더 있어요.
뭔가 하나가 부족해.
아무리 일본 일꾼이 좀 효율이 안 좋다고 하지만
네.
돈이 많아요.
이순신 쫓겨나고 이제 가미가제가 좀 쌓였는데 여전히 바람은 도와주지 않아요. 순풍을 단 한 번이라도 탔으면 좋겠어. 지금 계속 역풍에서
<laughs> 북서풍.
바람이 영원히 도와주지 않습니다. 근데 아직은 조선이 그 공중탄도 없을 거고, 아, 이제 기공심포로?
어?
아!
와, 잘 피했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한 개 있는 걸로 좋겠고,
네.
일본은 그래도 한 3개 잃을 줄 알았는데 한 개만 잃었어요. 잘 피했고,
자, 이거 순풍 타면 바로 들어가겠죠?
예, 기다리다가 아마 순풍 타면 들어갈 것 같은데 또 순풍이 영원히 안 올 수 있거든요.
네.
아까 한 10분 안 온 것 같은데 과연 이번엔 순풍이 올지.
아니면은 순풍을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나요, 그냥?
어?
그냥 들어가나요?
아, 근데 하나 터진 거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순풍!
오, 오!
순풍!
오! 와! 망했어요!
아, 저 없어요. 그러면 이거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일본 들어가야죠.
와, 이 경기에 한이 이렇게 풀릴 줄은 진짜.
아, 역풍이라고 해도 그냥 들어가면 된다. 상대 공중탄이 없다.
네.
이러면 지금 조선이 전비가 1300, 일본 2000.
야.
화차를 너무 많이 잃었죠.
여기서 딱 진짜 순풍각이 나올 줄이야.
아, 그래서 풍백수리 두 방 이순신한테 쫓아내고.
그러면 기관차 못 잡죠.
그쵸. 게다가 이제 후속 기갑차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미친나리까지 합류.
네.
그러면서 6시 멀티 걷어내면은 조선은 이제 자원이 없습니다. 캘 곳이. 아, 근데 12시 멀티?
깨지고? 아, 근데 여기서 상대 병력이 밀리는 게 제일
그래도 좋아요. 하지만 6시 멀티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쵸?
위험하죠.
일단 6시 멀티는 조선의 유일한 자원줄이고 일본은 중앙에 하나 더 있어요.
네.
12시가 깨진다고 한들 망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고니시 레벨 2. 아, 타워 뺏으면서 타워로 견제.
야, 이거 완전 분위기가
이러면 조선이 이제 아직 남는 자원이 3만 있긴 한데, 아, 전비가 지금 800이라서 2000 못 채울 것 같은데요, 저걸로는?
이걸로 모자라죠. 그리고 네. 건물이 너무 없죠?
아, 이게 지금 다 터지면서
와,
살려주세요.
너무 불쌍해요.
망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본진의 고급 선수가 근성이 정말 대단한데
신의 인정합니다. 네. 아, 진짜 뭐 일본으로 잠깐 뭐 일탈했긴 했지만은 네, 한 경기만 이탈한 거예요, 근데.
한 경기 이탈했어, 한 경기. 아, 이거 <laughs> 어떻게 하죠?
와,
<laughs> 조선이 아니고 내가 진 거다. <laughs> 응, 조선 졌어. 일본밖에 안 남았어. 일본이 1, 2, 3위 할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 희망 같다, 진짜 이거.
아, 지금 12시 멀티가 쌀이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조선이 거기까지 나갈 수 없을 것 같고. 아, 이제 밤이네요.
네. 자, 이러면서 그냥 뭐 일본은 소모전만 해도 됩니다.
그렇죠. 일본은 이제 여유있게 병력 모아서 한번 쭉 밀면 되거든요. 지금 병력 모으고 있는 모습. 내가 진 것이 아니라 조선이 진 것이다. 오만 말.
네, 다음 조선 패배.
오만 말.
와, 진짜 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들 왜 조선이 사기냐 했을 때,
그쵸. 대회 연습 초기에는 조선이 나름 잘 나갔거든요.
그쵸.
하지만 결국에 대회에 오니까 이제 조선이 완전 망하면서 명은 일찌감치 망해버렸고요.
저, 네. 네, 이제야 모든 분들이 이제 멀티플레이의 조선의 현실을 이제 다들 아셨으니까 정말 뭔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아, 이거 바꿀 회사가 죽었잖아요.
아, 없긴 없지만은 그래도 멀티는 이제 국뽕이 아니다. 그런 것만 보여주면 됐거든요. 솔직히 이게 싱글보다 멀티가 더 재밌거든요. 대공화전? 이순신?
어! 뭐야, 이선재! 이거, 아!
끝.
아, 이거 수송선이 일본 상대로 수송선은 컨트롤 잠깐 실수하면은 바로 터지는데, 이러면 더 이상 상대의 마지막 러쉬를 기다리는, 지금 웅크리고 가드 올리고 있는데 <laughs> 이게 지금 기억폭력이죠.
가미가제 순풍이역에다가
아, 마지막으로.
공수 다 무시하고 그냥 이거는 그냥 1대4 꼬라박아도 되긴 되거든요.
아, 근데 와, 공중탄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다 터졌어요, 가미가제.
아, 다 탔죠.
아, 순풍이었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공중탄에
자, 이렇게 최후의 조선이
다 터지는데, 하지만 유닛이 너무 많아요.
지나요.
이러면 일본은 이기고도 약간 기분이 마지막에 시원하게 다 죽이고 싶었는데,
아니요, 기분 좋죠. 한 게 아니고.
아, 지금 기공심판 없는 상황에서 기갑차 이렇게 쌓이면은 이거는 이제 못 막죠.
아, 네. 그래도 이제 고급 선수가 진짜 조선으로 정말 잘하셨고, 특히 이 경기는요, 제가 봐도 정말 그 이상의 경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렇게 지지도, 네.
GG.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건전맨 선수가 결국에는 3대1로 고급 선수를 잡으면서.
네. 와, 진짜 어쨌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진짜.